어, 제가 하고 나서 느낌이 제가 여기가 푹 꺼져 있었는데 일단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볼륨이 많이 채워졌어요. 저는 이게 너무 좋거든요. 예전에 티를 입었을 때 여기가 붕 떠 있어가지고 전 그게 너무 신경이 쓰였는데 일단 이렇게, 이렇게 볼륨이 있고 더 자신감 있게 이런 붙는 티도 입을 수 있고 일단 뽕이 많은 패드가 많은 속옷을 이렇게 구분해서 안 사도 되고 와이어 없는 뭐 스포츠 브라나 이런 편한 브라도 할 수 있고 하는 보니까 전 그게 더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가슴 성형을 하려고 인터넷 검색을 해봤거든요. 음, 가슴 성형이 코젤이랑 뭐 줄기세포로 하는 수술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코젤보다는 아무래도 내 몸에서 지방을 빼서 넣는 게 더 안전한 그 줄기세포가 저는 거기에 메리트를 느껴가지고 하게 됐거든요. 아무래도 제 지방을 빼서 하다 보니까 다리도 더 슬림해지고 뭐 안전하고 전 거기서 메리트 느껴서 하게 됐고요. 여기 goodfiller 성형외과에서 하게 된 게 그 주위에서 제 주위에 아는 분들이 이쪽에서 많이 했어요. 음, 평도 들어보니까 되게 좋은 것 같고 안전하다고 들어가지고 저도 여기서 하게 됐는데 음, 지금 보면은 이렇게 볼륨이 많이 살아서 정말 만족하고 여기서 하게 된 게 정말 잘한 것 같아요.